아까 진통제 여섯 개 있었는데 누가 다 먹었냐?
나 안 먹었는데?
나 안 먹었는데?
내가 먹었어.
한 개, 한 개구만. 야,
왜? 진, 진통제 필요하신 분 있어요?
어, 주, 주세요.
당연히 필요하지.
저기, 좀만 주세요.
<laughs> 야, 야, 당연히 필요하지.
저기, 감사합니다.
예.
좀만 주세요.
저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어, 건너편 집에 있어요. 길 건너, 길 건너, 길 건너. 트럭 왼쪽.
어느 길 건너? <clears throat> 어느 방에 방향을.
나요, 나. 또 오고 있어.
앞에 있잖아요.
M, 엠포 쏘는 게 아니야. 하나 돌았어. 하나 돌았어. 가 말고 하나 또 돌았어.
어, 하나 더 있어요. 우리 길 쪽으로 붙었어요, 하나 더는. 지금 향기 뛰는 방향 바로 오른쪽.
아, 이 자식들.
아이, 손님. 그러기에, 손님.
음, 다시 창고로 들어가고.
영케.
차 소리 들려요.
어, 거기야, 거기.
예.
응.
이쪽, 이쪽으로 손님 오실 수도 있어요. 어, 그, 어, 어.
손님 오세요. 원 걸렸어요, 저희.
온다,
손님 원 걸렸어요,
오시는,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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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저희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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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쏴. 손님 하나, 손님 하나 붙였고요.
앞에 섰어요.
아니야, 걔 끝났어, 알았어. 끝난 것 같은데, 걔는.
아니, 앞에 저기, 나, 나무 옆에 섰어요.
아니, 하나 더 있어. 샷.
손님 술탄 맞으셨는데? 술탄 또 없냐?
없어요. 수류탄 없어. 수류탄 못 던져.
있죠?
던져. 저기, 저기, 거기, 걷다가 던지면 될 거야, 이거야.
슝. 아이고, 아이고. 붙을까?
어, 어, 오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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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에이, 손님.
잡았어요.
기절, 어, 뭐야. 나 기절시켰는데, 쟤?
저기 오른쪽 끝에 저격.
일로 못 와요?
아니야, 아니야. 나 엠, 나 엠십육으로, 엠십육에 맞았어, 엠십육.
형님, 이거 보급 우리 앞에 떨어지는데? 그래요? 우리 앞에 보급
쟤네 다 기절, 저- 야, 내 앞에, 내 앞에 분다, 보급. 나이스, 죽여, 죽여, 죽여.
잡았어요. 형님, 우리 회복하고 보급 먹으러 가요.
와, 나 이 킬 했어.
우리 보급 앞에 있어요.
와.
대박.
새끼들.
오른쪽 바위로 붙었어요.
야, 예. 야, 조심, 뒤에, 너 뒤에 맞아, 뒤에서.
바위가 두 개 있는데, 이노야?
나무, 나무에 붙었다.
앞, 앞에 거, 뒤에 거.
뒤에 차? 형님 차?
응.
피 안 보내주시네. 한 발 맞았다, 한 발.
기절. 킬. 앞에 또 있어요.
그래, 니들끼리 싸워라.
아, 탄이 없네.
저기 탄 겁내 많은데?